조금 작은 사이즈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거는 다네. 이게 푸석한 느낌이 없네요.
음. 아, 그러니까 이것도 여기 거.
<laughs> 어, 불 나온다, 불 나온다.
가만 있어봐.
와.
이십오 브릭스.
네, 여기는 평택 진위에 위치한 희망농장이라는 데입니다. 여기는 사과대추, 그리고 샤인머스켓, 포도, 그리고 체리, 뭐 여러 가지 과수를 하시는데요. 자, 여기는 창고고, 창고를 통해서 이제 농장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농장에 와주셔서 일단 고맙습니다. 저희가 이천삼 년도부터 와서 제가 농사를 시작을 했는데 토마토 아니면 오이 이런 거 재배하던 농장이었었어요. 저쪽에 체리를 심기 시작하면서부터 과수로 바꿨죠. 그래서 지금 유월 달에 저희 체리 따고 그 이후에 이제 포도하고 사과대추 그렇게 수확을 하는데, 포도는 샤인머스켓, 블랙사파이어, 퀸이나 세기무핵 이 네 품종 지금 심어 있어요. 사과대추는 재배 시작한 지 사 년 차 정도 됐고요. 일반적으로 보온에서 재배하는 게 그 복조거든요. 근데 복조는 약간 길, 길쭉하게 생긴 대추고, 요거는 사과 모양 많이 나고 맛도 그런 거하고 뭐 괜찮다고 해서 사과 대추라고 명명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뭐 황제 대추니 뭐 무슨 대추니 하고 대추 이름이 한 몇 가지로 분류가 되는 것 같은데 저기 종류는 한 가지인 것 같더라고요. 글쎄 제가 알기로는 그런 것 같고, 이게 저희 평수가 이천 평 정도인데 포도 재배하는 게 한 팔백 평, 사과대추하고 체리 해놓은 데가 천이백 평?
당도는 이게 몇 브릭스나 나와요?
음. 요거 브릭스는 안 재봤어요. 근데 예, 포도는 재봤는데
아, 이번에 거? 한, 예, 포도는 몇 브릭스?
이십오 브릭스까지 나와요.
그렇게 많이, 그렇게 달아요?
예. 그 당도계를 갖고 와서 재볼까 지금?
어.
이, 이십.
네, 한번 갖고 와 보셔서 한번 해도 될 것 같아요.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내가 가서 갖고 와볼게. 당도계를 갖고 와서.
자, 조금 작은 사이즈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음,
엄청 달지.
여기 거는 다네. 이게 푸석한 느낌이 없네요.
음, 일반, 일반 대추보다 아삭한 맛이 있고, 당도가 높아서.
음, 푸석한, 푸석한 느낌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이거 맨 처음에 제가 재배할 때 첫 해에 실패를 했어요.
음.
음,
첫 해 먹어봤더니 그 뭐야 스펀지 씹는 맛처럼
음,
음,
푸석푸석하고, 근데 그게 이유가 있더라고요.
음. 아, 그런 이유가 따로 있는구나.
그래서 보온에 가서 그때 기술센터에서 가가지고 그때
음.
음,
물어봤더니 아 이유가 그런 거더라 라고 가르쳐 줘갖고.
음.
제가 이거 마트에서 먹어봤는데 이 맛이 아니었어요.
응.
훨씬 맛있네 이게.
마트 이게 이게 상품이 아니더라고요.
너무 맛있다.
근데 대추 이렇게 맛있는 거 처음 먹어보네.
너무 맛있다.
아, 그래?
음.
응.
이건 꿀이야, 꿀.
네.
너무 맛있네.
난 전에 먹어봤어.
아니야, 이건 진짜 맛있어. 딴 데 거랑 틀려.
아니, 다른 데 거 먹어봤는데 이제
그치? 이거보다 맛이 없지?
딴 데 거랑 틀려요.
푸석푸석하고.
음,
아마 저 포도 먹어보면은 또, 또 생각이 바뀔 거예요.
사장님 드세요. 먹으세요, 빨리. 내 건 아니지만.
음.
자, 여기 희망농장 사과대추 당도가 얼마 나올지 과연.
맛있어.
얘 수분이 많아서 짜질 것 같아요.
너무 치열해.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왔다, 나왔다.
아이고, 보자.
얼마예요?
얼마 나온 거예요?
이게 가만 있어봐. 이거 한번 해보고 안 해봐갖고
네, 지금 Brix를 한번 대추 Brix 몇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과즙을
한 번 해보고 안 해봐갖고 어,
작동법이
<laughs>
다시 <laughs> 다시
다시. 그 휴지 갖고 올까요?
집을 짜가지고 되면 자동
어
아니, 작동법을 모르는.
되는 거야?
즙을 짜면 이렇게 인지하는 거 아닐까요?
그치? 원래 그런 건데?
음, 음, 음.
어 일단
설정 안 했나?
뚜껑을 덮어야 되는 거 아닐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뚜껑.
뚜껑은 상관없어.
아닌데?
자 이제 좀 더 연습 좀 더 연습하고 찍어야 되겠다 지금.
내가 먼저 번에 해보고.
아, 그러니까
<laughs> 일단
<laughs>
안 되겠어.
끄고.
연습해야 돼.
어, 불 나온다, 불 나온다.
어?
음, 가만 있어봐. 음.
이십오, 와.
이십오?
이십오 브릭스.
이십오 점 오, 와, 대박인데?
아, 계속 찍고 있어야 되는데. 아, 이십오 점 오.
자, 그럼 닦아내고 이 차 시, 이 차 시도인가요?
팔고 거예요, 지금?
아니, 저쪽 포도 해보고.
아, 포도.
지금 이거 팔고 팔고 있는 거예요? 예,
포도 저쪽으로
네.
예, 예.
드리고.
포도는 가격이 어느 정도로 하시는 거예요?
샤, 지금 이거는 품종이 뭐라고 하셨죠?
퀸니남.
퀸리나.
음, 또 하셨어.
왠지 대추보다 덜 나올 것 같아. 이십일 점 오. 와, 이것도 높긴 높네.
이십일 점 오. 음, 엄청 높은 거야.
이 대추가 문제, 이게, 이게, <laughs> 이게 브릭스가 진짜, 나, 나 이런 사과대추 진짜 처음 먹어봤어요.
배추가 미친 배추야, 이게. 아니, 다 맛있어요. <laughs>
음,
이거보다
음.
네.
어떻게 이렇게 달지?
응.
되게 새콤달콤해요.
다, 다 맛있어요.
새콤한 맛도 있어.
아니, 과육이 살았잖아. 과즙까지 있어가지고 아삭하잖아.
어?
춘지라는 없네, 여기에. 예쁜 걸로 해.
네, 없을 거예요. 블랙
대추 세 개 안 나.
어, 이거, 이거, 이거.
사파이어는 올해 몇 송이 안 달려가지고
꼭지.
블랙 사파이어도 있는데,
여기 있어, 여기.
아니, 비교해, 비교하려고.
우와우.
아, 저기에, 저기.
이거 호박이네, 호박.
예?
야, 저기 사과만한 게
일
와, 더 큰 애가
있어.
<laughs> 호박이네, 호박.
있네.
<laughs> 엄청 크네요, 이거.
이건, 이건 맞아, 이거?
진짜 개뻥이 아니라 사과만한 게 있다니까?
어, 이건 진짜 큰데?
오.
이게 제일 크네, 여기 게.
육십 그램?
다른 거 중에서
그러면 열 개네.
와,
이만한 게 있다니까?
팔.
엄청 크네요, 이게.
그보다 더 큰 거 있다니까?
예.
가, 갖다 줄게.
이야, 크다. 네.
와, 이거 진짜 크다, 이거.
어, 이거 왕건이다, 왕건이.
야. 우와.
대박.
올해는
사이즈 비교를 해봐야 되는데.
어떤 걸로 비교해 드릴까요?
수확하고 저기 크기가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왕건이.
적어졌어요, 작년보다. 워낙 비가 많이 와가지고.
명함이랑 놓고 보면은 이만해.
사과만하다가 뻥 쳤는데 사과맛이 나왔네?
응?
이만해, 이거, 이거.
아니 이거는
에이, 똑같네.
음.
더 큰 줄 알았더니.
저쪽에 가서 저기 나무에 달려 있는 걸 보시면 되지.
제가 본 사과대추 중에 제일 커요.
이 그거보다
대추알이 이만해.
가까이 보면 크지.
엄청,
똑같잖아요. <laughs>
엄청 크다.
탤런트
자, 탤런트. 자.
사과, 사과가 주렁주렁이네.
우와, 이 정도면 정말 과일이야, 과일. 사과 대추가 저렇게 커요. 오.
제 것까지 멘트 해주시네요.
어머나.
감사합니다. <laughs>
저 제대로 달리면 저렇게
어우, 정말. 예.
저렇게 된 거.
달려야 되거든.
어디요?
와, 저기 터널이야, 터널.
다글다글.
제대로 된 게 있네.
어디, 어디?
다글다글.
저 위에.
다닥다닥.
저 위에. 내 눈에 왜 안 보여? 아우, 이쁘다, 저거.
제대로 달리면 저렇게 달렸어야 되는데 올해 올해 밑, 밑에 달린 게 없어요.
아. 대표님, 여기 잘 익었는데 이거 다
일찍 달렸던 게 다 떨어져 가지고 위에 꼭대기만 달려.
떨어진 거 못 쓰는 거예요?
아니 이렇게 크기 전에 다
가시가 있대, 가시가.
이야.
비가 계속
이야, 대추.
그래갖고 열렸다가 요만한 게 다 쏟아졌어.
아, 올해는 원래 이렇게 대추가 다글다글 달려야 되는데 더 많이 여기저기 쫙 달려야 되는데 올해 올 초에 냉해 피해 그리고 장마가 길어서 광량도 부족했죠.
다닥다닥 붙었어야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대추들이 대체로 위쪽에만 많이 달리고 밑에는 별로 안 달렸다는 거죠. 생산량이 올해 같은 경우에 많이 줄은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진짜 이거, 어?
그리고 이 사과대추가 노지에 잘 안 되는 게 이게 지금도 이거 이렇게 건드리면 막 떨어져요.
아, 이거 제가 일부러 딸려 그런 게 아니었어요. <laughs> 그냥 따졌네.
근데 노지에 비바람 불면 이거 제대로 못 붙어 있어요.
야, 이런 것도 맛있네.
아니 이게 워낙 노지에 심은 사람들도 보면 태풍 한 번 오면 밑에 다 떨어져. 그래서 수확을 못.
자, 이렇게 사과대추, 그리고 무슨 포도였지? 하여튼 포도 뭐 별게 별게 다 있으세요. 자, 이렇게 희망농장을 둘러봤는데, 와, 사과대추, 오, 이거 진짜 물건입니다. 제가 이 사과대추를 전에도 먹어봤어요. 딴 데서. 그냥 대추, 대추 같았습니다. 그냥 좀 큰 대추? 보통 대추 먹는 그 딱 살짝 퍼석퍼석하고 살짝 단맛 나는 그런 대추였었는데, 와, 이 집 사과대추는 다르네요. 진짜 과일입니다.